멍멍.
이천이십일 년 새해 첫날 전 세계 kpop 팬들을 열광케 한 빅 이벤트, 바로 SMTOWN LIVE 콘서트가 있었습니다. 네이버 V LIVE를 시작으로 유튜브, 트위터, 페이스북, 틱톡 등 다양한 플랫폼을 통해 송출된 전 세계 무료 온라인 공연이었는데요. 무려 백팔십육 개 국가에서 약 삼천오백팔십삼만 명이나 시청을 했다고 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SMTOWN LIVE Culture Humanity에 대한 일본인들의 반응을 빠른 속도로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시간은 소중하니까요. 약 세 시간 깜짝 놀랄 정도의 퀄리티가 양이었어. 이게 무료라니 에스엠 감사합니다. 샤이니의 태민, nct U, 쇼타로 볼 수 있어서 기뻤어. 약 네 시간이었던 SMTOWN LIVE 모든 무대를 다 봤지만 다 같이 불렀던 호프가 너무 좋아서 계속 다시 듣게 하고 있어. nct 계기로 kpop 듣기 시작했는데 이번에 SMTOWN LIVE 보고 나니 더 일찍 알았더라면 좋았을 걸이라는 생각이 들었어. 엑소, 샤이니 이쪽이 더 나랑 맞는 것 같아. 시작 부분에 이수만 아저씨 나오길래 저 사람 세 시간 동안 연설하면 어쩌지라고 걱정했었어. SMTOWN LIVE 중반까지밖에 못 봤었는데 유튜브에 풀 버전이 있다는 거 알고 지금 보는 중. 역시 에스엠티 제일 좋아. SMTOWN LIVE에서 본 태민의 Criminal을 잊을 수가 없어서 그때부터 Criminal 무대 전부 다 찾아보고 있어. 윤호와 창민 둘의 하이터치에는 몇 번을 봐도 가슴 뜨겁고 눈시울 뜨거워져. 둘은 알고 있을까? 이런 동작조차 행복으로 느끼는 사람들이 엄청 많다는 걸. 이번에 좋았던 곡들 전부 찾아서 다운받고 있어. 어제 녹화한 SMTOWN LIVE 불필요한 부분 자르고 블루레이로 구웠더니 엄청 짧아졌어. SMTOWN LIVE 이제 못 보는 거야? 어디 볼 수 있는 곳 없으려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천이십일 년 시작은 에스엠타운 라이브와 함께 했습니다. 오늘 에스엠타운 보고 나니 태민짱 라이브도 가고 싶어졌어. 태민짱 매번 볼 때마다 진화하고 있어. 잠깐 잠깐 이번에 태연이도 나온 거야? 정말이야? 아, 이 아줌마 눈물 나네. 기쁘기는 한데 걱정이 돼. 아마 태연이도 나오고 싶었겠지? 열심히 해줘서 고마워. 그래도 쉴 때는 잘 쉬어. 허리 조심하고. 인기 아티스트들이 쉴 틈 없이 등장하며 최고의 퍼포먼스를 보여준 다섯 시간, 오래된 소속사의 저력을 보여줬다고 생각해요. 잘 봤어요. 일월 일일 낮에 에스엠타운의 무료 라이브라니 정말 고마워. 코로나로 외출이 어려운 시기에 너무 감사하고 기뻤어. 작년엔 콘서트를 전혀 못 가서 아쉬웠는데 새해 첫날부터 훌륭한 퍼포먼스를 볼 수 있어서 좋았어. 역시나 무대 수준이 엄청나게 높아. 엔시티의 멋진 곡 외에도 조용한 곡, 발라드도 너무 좋아서 완전 빠져버렸어. 댄스뿐만 아니라 가창력 수준도 높아서 놀랐어. 에스엠 아이돌들 정말 훌륭해. 즐겁게 봤어요. 가창력, 댄스, 영상 모두 멋졌어요. 거기다 전세계 온라인 무료 공개, 그리고 개개인의 이름을 화면에 띄우는 걸 보면서 에스엠의 전략도 대단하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얼굴 이름 일치했고 팬들도 더 늘었을 거예요. 특히 엔시티에겐 기회라고 생각해요.
팀 구성도 복잡해서 저를 포함한 팬 외에는 사람들을 잘 몰랐을 건데 이번에 계속 보다 보니 얼굴이랑 이름을 알게 됐어요. 새해 첫날 갑작스러운 에스엠타운 라이브였지만 끝까지 봤어요. 프로젝션 매핑 충만하고 배경도 너무 아름다웠어요. 이번은 정말 보고 싶었던 그룹이 많았는데 superm, 웨이브이, aespa는 라이브 퍼포먼스가 보고 싶었어요. superm의 베러 데이즈도 댄스곡은 아니지만 마음을 울리는 감동적인 곡이었어요. 모든 그룹과 가수들이 좋았어요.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다시 에스엠타운 라이브에 가고 싶어요. 이걸 무료로 해도 괜찮아? 라는 생각이 들 정도의 화려함. 노래, 댄스, 비주얼 모든 게 수준이 높았고 팬이 아닌 가수들도 재밌게 봤어요. 그리고 갑작스러운 샤이니의 컴백 예고 너무 기뻤어요. 재작년 연말부터 작년까지 에스엠 팬에게는 꽤 힘든 일 년이었어. 새해 첫날 이렇게 화려하고 큰 콘서트를 해줘서 고마워. 꽤 길다라고 생각했지만 화장실도 갈 수 없을 정도로 대단한 콘서트였어. 에스엠의 저력을 본 것 같아. 망설임 없이 올해도 에스엠을 응원합니다. redvelvet이 다섯 명이 모인 것, 그리고 꽤 큰 부상이었던 웬디가 건강하고 힘차게 춤추는 모습이 너무 기뻤어. 저도 봤어요. 온라인이라는 게 전혀 신경이 안 쓰일 정도로 엄청났었죠. 개인적으로는 약 일 년 만에 완전체 redvelvet을 볼 수 있어서 좋았어요. 실시간으로 봤어요. 진짜 분위기 장난 아니고 대단했어요. 너무 좋아하는 태민의 퍼포먼스 감동했고 superm의 아우라에 다시 놀랐어요. 특히 베러 데이즈는 감동, 샤이니의 컴백도 기대. 역시 에스엠 최고예요. 정말 무료가 맞나 싶을 정도로 화려했어. 역시 무료는 고마워. 얼른 타로군을 눈앞에서 보고 싶어. 라이브 가고 싶다는 생각이 더 커졌어. 에스엠이 무료 라이브? 라고 반신반의한 거 미안해요. 아티스트 전원 최고의 퍼포먼스였고 훌륭한 연출이었어요. 그룹별 엠블렘도 너무 멋졌어. 보고 싶었는데 재방송은 홍백 가극전보다 훨씬 훌륭해. NCT의 텐이 제일 멋졌어. 실시간으로 봤는데 가수들도 모두 처음부터 끝까지 멋진 무대였어. 디제이 타임의 핏 양양 너무 멋져. nct 팬에겐 최고의 라이브였어. 쇼타로의 일본어 인사도 엄청 귀여웠고 Thanks 에스엠 staff and all artist. 완전체 redvelvet 샤이니 컴백 예고, 베쿠 마쿠 콜라보 모두 너무 최고였어. 쇼타로와 aespa의 첫 에스엠티 최고였어. 수고했어. 이게 무료라니. 그래도 역시나 라이브로 만나고 싶어.
월월.